안녕하십니까, 에이럭스 주주님들. 저는 신규 상장주 전문으로 다뤄드리고 있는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모땡땡땡님이 공모 과정부터 상장 직후까지만 함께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공, 그 상장 직후부터 여러분들이 에이럭스로 수익을 볼 수 있을 때까지, 네, 그때까지 좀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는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모든 유튜버 중에 좀 최초로 신규 상장주 패턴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좀 충격적인 하락이잖아요, 에이럭스가. 그래서 이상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신규 상장주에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패대기로 시작하는 애들은 어느 정도 그 패턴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적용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티디에스팜 같은 경우는 패대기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목표가 올 때는 어느 정도 매도, 그래서 육만 원 부근에서 매도라던가, 그리고 매수 같은 경우 신규 상장주 이러이러한 패턴에 의해서 어느 정도 왜 매수 타점이 되는지, 그래서 민테크 이때였습니다. 민테크 이때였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당시에 제가 이 당시에 분석을 도와드렸는데, 그래서 가격이 어느 정도 체결이 되고, 그러고 분할 매수해서, 네, 매도 계속 밀려가지고 여기서 좀 매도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면 매수, 매도면 매도, 신규 상장주 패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다른 유튜버는 기업 분석하기 바빠요. 근데 기업 분석하면은 이게 이렇게까지 빠질 수 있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신규 상장주 패턴으로는 왜 이렇게까지 빠질 수 있는지 설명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자, 신규 상장주 제 거 영상 정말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신규 상장주 패턴, 패대기로 시작하는 애들 중에서는 공모가 반토막, 예, 반토막 부근에서 지켜주는 애들하고 공모가 이탈 안 하는 애들하고 공모가 반토막도 이탈되는 그런 최악의 사례, 소위 말해서 이렇게 세 분류로 나뉩니다. 세 분류로 나뉘는데, 보통 이제 패대기가 시작이 되면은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 공모가 반토막 부근에서 지지받느냐, 예, 아니면 공모가 반토막도 지지 못하고 최악의 사례로 가느냐. 그래서 지금 일단 에이럭스 같은 경우는 공모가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만 육천 원입니다. 공모가 만 육천 원인데 반토막 얼마죠? 정확히는 팔천 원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근 팔천오백 원에서 구천오백 원 요렇게 좀 일 차적으로 분할 매수 잡아볼 수 있고, 근데 다만 팔천 원이 이탈되면은 어느 정도 이노스페이스라던가 아이씨티케이처럼 최악의 사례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일단 좀 너무 빨리 찍었는데, 너무 빨리 찍었는데 일단 지금 공모가 반토막 부근에서 기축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팔천 원만 이탈 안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시간외를 좀 보는 이유가 지금 일단 시간에 꽉 채우면서 좀 하락이 최대치로 나왔는데, 지금 일단 그렇게 되면은 좀 성우랑 비슷하죠. 성우랑, 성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뭐 하한가 간 건 아닌데요. 하한가 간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을 할 수 있어요. 근데 팔천 원만 지지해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그 하락했던 거에 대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에이럭스가 월요일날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을 할 거예요. 시가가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지고 시작을 할 건데, 그런 면으로 놓고 봤을 때 일단은 구천 원이 되겠죠. 구천 원. 구천 원 지지 못 해주면은 팔천 원까지는 봐야 돼요. 이렇게. 근데 팔천 원만 이탈 안 한다라고 하면은 좀 하락했던 거에 대해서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공모가 반토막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아이씨티케이라던가 이노스페이스 사례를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반등 안 나왔었던 애도 살짝은 반등 나왔거든요. 살짝은? 이렇게? 뭐 완전 살짝이긴 한데 얘가 어느 정도 공모가가 사만 삼천삼백 원이었고 반토막 부근이 어느 정도 이만 천육백오십 원이라던가 뭐 예를 들어서 그렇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놓고 봤을 때 어느 정도 좀 뭐 거리가 있는 거는 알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팔천 원도 이탈이 되고 뭐 그런다라고 하면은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좀 공모가 반토막하고 더 빠지면서 그러면서 어느 정도 좀 바닥이 잡힌 사례가 있는데, 어, 대략적으로 기간은 한 달이었습니다. 이노스페이스 같은 경우 한 달이었는데, 근데 그래도 얘는 막 공모가 반토막을 뭐 이틀 만에 뭐 이렇게 거의 찍진 않았거든요. 이거래일 만에 찍진 않았는데 정말 너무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에이럭스 같은 경우. 심지어 이제 좀 돈을 아예 못 벌고 있는 회사도 아니고 돈을 어느 정도 좀 벌고 있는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예, 좀 속도가 굉장히 역대급입니다. 이노스페이스 분석 때도 역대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기록 갱신이 됐네요. 아주 그냥. 그래서 일단은 팔천 원 지지 여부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팔천 원 지지 못 해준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육천 원대까지는 생각을 해야 돼요. 최악의 사례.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바닥이, 예, 좀 뭐 이런 식으로 더 빠졌다가 일 개월 보호계수, 예, 일 개월 보호계수 때였거든요. 이때가. 그래서 그 좀 시나리오 잡아볼 수 있는 거는 에이럭스가 어느 정도 일 개월 보호예수 때 단기적으로든 중장기적으로든 바닥이 잡히는 그런 시나리오로 볼 수 있겠죠. 이게 좀 바닥 관점, 일 개월 보호예수 때가 약간.
그래서 최악의 사례로 간다라고 하면은 일 개월 보호계수 때 이노스페이스처럼 그때 비로소 큰 하락이 나오고 그러고 이제 좀 바닥이 잡히는. 네, 그래서 이노스페이스 다시 볼게요. 이런 사례가 되겠죠. 일 개월 보호계수가 풀리고 그러고 이제 얘는 폭락장, 다 같이 폭락장이었을 때 하락이 나왔었는데 아무튼 네, 이러고 좀 잡히는. 네. 그래서 일단 지금은 팔천 원 단기적인 예, 반등 관점 팔천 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씨티케이도 뭐 이렇게 살짝은 나왔거든요. 살짝은. 예. 근데 얘도 거의 뭐 종가 기준으로는 반등 없이 그냥 빠졌죠. 반등 없이 최악으로 빠지고 그러고 이제 어느 정도 좀 뭐 또 박스 이렇게 그려지고 있는데, 그래서 보통 신규 상장주들은 저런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에이럭스가 그냥 단지 속도가 엄청나게 빨랐을 뿐이지 그냥 예, 신규 상장주 패턴 중에 하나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까지 빠졌고 시간 외에서도 마저 좀 하락을 채우면서 예, 하한가가 갔던 거고, 그냥 단지 속도만 엄청나게 빠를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 관점으로는 하락 속도가 너무 역대급으로 빠르기 때문에 팔천 원은 지켜지면서 공모가 반토막 부근 팔천 원은 지켜지면서 좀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근데 만약에 안 나오고 이노스페이스대로 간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그거대로 좀 대응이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매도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 주에 텔레그램에서 대응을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거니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신규 대응, 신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방 초대를 해서 예, 대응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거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좀 손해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에 따라 이제 어느 정도 좀, 어, 단기적으로, 예, 이거를 이제 좀 소액으로라도 해보시라고 권장을 드리는 이유가 복리가 굉장히 무섭거든요. 복리. 그래서 초기 금액이 이렇게 적어도 저랑 오랫동안만 하신다라고 하면은 일, 이 년 정도 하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그렇다고 뭐 맨날 수익을 드린다는 건 아니에요. 맨날 수익을 드린다는 건 아닌데 저 또한 사람이라서 손절이 나갈 때 있습니다. 근데 저는 손절은 최소화 시키고, 그리고 승률도 이제 보시다시피, 예, 승률도 이렇게, 예, 다른 유튜버 비해서 높은 거 어느 정도 증명을 도와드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에 따라 이제 어느 정도 백억은 자신 없지만 충분히 뭐 일억, 십억 정도는 충분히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써놓은 거고. 그래서 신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대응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는 것도 있지만은 좀 어느 정도 저를 싫어하는 분들은 아니잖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가 좀 최대한 좀 잘해드리려는 차원에서 원래 대응만 해도 되지만, 예, 단타까지 좀 같이 도와드리고 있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텔레그램 방 참여 가능하시고요. 자, 근데 만약에 어, 직장인 분들이라던가 자영업자 분들이라서 주식창을 하루 보, 하루 종일 보실 수 없다. 네, 그리고 텔레그램 자체도 참여가 어려울 수 있다. 충분히 저는 그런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하나 한 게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바로 이 하나 좀 묻어둬서 좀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대상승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져왔는데, 중반기에는 제가 제닉이라는 종목을 들여서 여섯 배 정도를 수익 실현을 도와드렸는데, 얘는 좀 왜 열 배가 가능하냐면은 좀 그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기술력이 있는 애들이거든요. 소형원전 에스엠알 쪽으로. 요새 소형원전 에스엠알이 미국 거대 기업이라던가 굉장히 투자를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실제 기사고요. 근데 다만 제가 이거를 공개를 하게 되면은 어느 기업인지 어느, 대략적으로 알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가려놨고, 글로벌 기업들 대거 방문, 그래서 에스엠알 기술력 선보여, 이런 식으로 실제 기사고요. 에스엠알 기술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실적이 이천이십오 년에 대폭으로 개선이 될 전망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뭐가 떠오르시나요? 이수페타시스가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반도체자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저는 이 소형원전 에스엠알 버전의 이수페타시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수페타시스가 열 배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연기금이라던가 사모펀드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차트인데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박스입니다. 근데 모든 매물을 다 소화했다라고 보는 게 저는 이 라인을 그어드리면 어느 정도 상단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본전인 사람들은 거의 다 던졌거든요. 거래량적으로 놓고 봤을 때 확실히 여기 터진 거래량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죠. 어느 정도 모든 물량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박스가 돌파가 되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 그 저점 대비했을 때 대략적으로 오천 원 잡고 오천 원 잡고 한 열한 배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열 배짜리로 보고 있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근데 다만 시가총액이 워낙 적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공개하면은 매수세가 이제 몰릴 확률이 너무 높아요. 그럼에 따라 그러면 어느 정도 수급이 꼬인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상승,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대상승 종목이 뭔지, 그리고 원하시면은 대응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업 분석 리포트도 있습니다. 이 기업 관련해서.
그래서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문자 보낼 시간 조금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